1조의 경기입니다. 레드 조준희, 화이트 임수현, 블랙 최재영, 블루 양진혁 4명의 선수 1조 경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욕가난 <laughs> 뭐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선수분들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내주신 금액 저희가 네,
네, 경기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하게 사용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네, 아직 롱보드 1조 결과는 발표되지 않았고요. 확인되는 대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롱보드, 프로 숏보드 남자 준결승전 시작합니다.
네, 숏보드 남자 준결승 시작됐고요. 레드 조준희, 화이트 임수현, 블랙 최재영, 블루 양진혁 선수가 지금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심판석에서 조금 먼 상황이어서요. 점수와 결과를 바로바로 진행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쟁쟁한 선수들이 또 올라왔네요. 네, 레드 조준희 퀵실버 코리아의 조준희 선수, 클레이튼 서프보드, 준이초 서핑하우스, 그리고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1위를 차지한 조준희 선수가 레드에 있고요.
네, 세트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3위를 한 임수현 선수, 화이트 임수현 선수, 그리고 미노스, 제주 서핑, 네, 블루 양진혁, 좋은 파도 잡고 거품 받고 내려오는 가벼운 라이딩 양진혁.
자, 첫 번째 웨이브. 블루가 잡습니다. 양진혁 선수.
네, 지금 본인도 만족하는 라이딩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잘했어요. 아우, 제주도 형님들이 너무 기특할 것 같아요.
네, 블루 양진혁 선수 좋은 점수로 시작합니다.
네, 제주 서핑, 클레이튼 서프 코리아 양진혁 선수가 방금 첫 라이딩에서 멋진 폼 클라이밍으로 네, 마무리했네요.
네, 경기 시간 20분, 웨이브는 총 6개 라이딩 할 수 있습니다.
아, 속 시원했다. 잘했다. 네, 그리고 블랙 최재영 선수는 중문 서핑스쿨, 그리고 미노스 라이더죠. 네, 킵서핑 유튜브 제주것들에서 아주 네, 가벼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최재영 선수, 오늘도 가벼운 몸놀림 기대해 보겠습니다. 와, 형들을 제치고 네, 양진혁 선수가 첫 라이딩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 형들이 굉장히 많이 <laughs> 긴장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레드 조준희 선수 백사이드로 가는 준 선수 top turn.
네, 레드 조준희 선수.
아, 역시 네, 두 번째, 아이고, 조금 배가 불렀나요?
아이고, 네, 마무리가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배로 빠지네요. 자, 뒤에 좋은 세트 오고 있고요. 블랙 최재영 선수에게 좋은 파도가 가나요? 네, 갑니다. 중문 서핑스쿨 최재영. Backside turn!
네, 블랙
네, 좋습니다. 두 번!
최재영 선수.
아, 들어오지 못하는 아쉬운 마무리.
네, 현재 제주 중문 서핑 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blue 양진혁 가지 않습니다.
네, beach에서 사진 찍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네, 조금 시야를 가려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Red 조준희 가지 않습니다.
Red? 네, 가지 않습니다.
경기 시간이 20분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더 신중하게 파도를 고르는 모습입니다.
前面照团体照的是中国人吗？
장내 아나운서분이 <laughs> 중국어까지 하는 클래스. 역시 관광의 섬 제주도네요. 지금 색달해변에는 계속해서 대회장 양옆으로 굉장히 좋은 파도가 들어오고 있네요. 네, 지금 이동하는 블랙 최재영 좋은 파도가 왔습니다. 네, left side를 보고 backside로 가는 최재영.
Black, black 최재영 선수,
네, 아이고 파도가 힘이 좀 빠졌네요. Blue 뒤에 가는 양진혁 선수.
blue 선수,
네, cutback해서 들어오는 양진혁. 와, 네, 기술을 성공시키는 양진혁 선수입니다. 아주 몸이 가볍네요. 잘한다, 잘한다. 제주 서핑스쿨 양진혁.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선수고요. 서핑할 때만큼은 뭐 나이 상관없죠. 실력으로 말해주고 있는 양진혁 선수. 이번에 저희가 주니어 선수들 인터뷰를 했는데, 네, 서핑을 하면서 많이 만족하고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들을 인터뷰했어요. 여러분들 킵서핑 채널에서 주니어 서퍼들의 인터뷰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채팅방이 잠잠한데 잘 들리고 계시나요? 네, 블랙 최재영!
네, black 최재영 선수.
감사합니다. 와, 시원한 backside turn! 한 번 더 해보지만 힘이 빠진 파도. 감사합니다. 대답해주셔서.
경기는 5분 지났습니다.
네. 확실히 중문대장은 다르네요. 네, 홈그라운드에서 아주 시원한 스프레이를 뿌리고 있는
네, black wave 카운트 3개입니다.
중문서핑의 최재영 선수. 네, red 조준희 가나요?
네, 경기 시간 15분 남은 만큼 조금 여유롭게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가지 않습니다. 네, 아직 5분밖에 시간이 흐르지 않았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더 좋은 파도를 골라서 타면 좋겠네요.
최재영 선수가 이전 경기들에서 조금 실력을 많이 못 보여줘서 항상 아쉬웠는데, 아유, 오늘 속 시원한 스프레이 보니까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순서대로 블랙 최재영, 레드 조준희, 블루 양진혁, 그리고 화이트 임수현 선수입니다. 또 블랙에게 좋은 파도가 오나요? 네, 가지 않습니다. 네, 반대편 블루와 레드 쪽에 좋은 파도가 옵니다.
네, 레드 조준희 선수.
레드 조준희 선수.
오.
네, 역시 멋진 top turn floater 끝까지 마무리하는, 네.
네, 지금 앞쪽에 해수욕 하시는 분들 저희 중문 서핑 대회 진행 중이거든요.
와,
죄송하지만 저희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국 분들 맞으신가요?
이것이 국대 클래스.
네, 화이트 임수현 선수.
화이트 갑니다. 임수현 선수 거품 밟고 top turn, 네, 두 번.
네, 바로 이어서 블루.
네, top turn 콤보 두 번. 와, 양진혁 선수 오늘 날라다니네요. 좋습니다. Top turn. 네, front top turn. 아주 가벼운 몸놀림. 제주 서핑스쿨, 클레이튼 서프 코리아. 네, 제주도 양진혁 선수. 네, 낭만 서프하우스에서 응원하고 계시네요. 우주발사 전망대에서 응원하고 있는 고흥남열애. 네.
네, 현재 경기는 레드 조준희 선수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거, 네, 녹화되고 있습니다. 네. 네, 시원한 top turn으로 콤보를 보여준 조준희 선수가 1위, 그리고 블루 양진혁 선수가 2위.
네, 이어서 블루의 양진혁 선수가 뒤따르고 있는 것 같네요.
오늘 양진혁 선수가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뒤에 또 좋은 파도가 오나요? 레드, 화이트, 임수현 선수.
화이트
네, 갑니다.
임수현 선수.
가볍게 거품 밟고 내려오는 임수현 선수. 두 번째 턴에서 마무리가 안 됐지만 역시 시원한 라이딩을 보여주고 있는 임수현 선수입니다. 아주 maneuver가 시원시원해요. <laughs> 네, 감사해요, 강경민님. 오디오를 끄고 계신다고 했었죠?
자, 역시 지금 준결승전이니만큼 선수들이 지금 열악한 파도 상황 속에서도 아주 멋진 라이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레드 조준희 선수 파도 잡았습니다.
레드 조준희 선수.
자, cutback. 역시 남다른 카브를 보여주는, 네, 조준희 선수.
Take one, 그리고 다운.
아, 멋져요. 네, 스타일이 아주 멋지죠? 블루 양진혁 갑니다.
자, 블루 양진혁 선수.
아, 오늘 <laughs> 장난 아닌데. 좋습니다. 거품 밟고 가볍게 내려오는 양진혁 선수. 오늘 타는 족족이 아주 피니시까지 잘 마무리하고 있는 양진혁 선수입니다. 아, 둘 다 클레이튼 서프보드 <laughs> 타고 있네요.
네, 경기는 11분 남아있고요.
사이좋게 라인업에 가고 있습니다. 블루, 레드.
블루 양진혁 선수 카운트 2개, 블랙 최재영 선수 3개, 레드 조준희 선수도 3개, 화이트 임수현 선수는 4개 웨이브 남아있습니다.
지금 이번 대회는 우선권이 없지만 이렇게 동시에 파도를 타고 나와서 라인업에서 멀어져 있는 경우에는 WSL 경기 같은 경우에는 빨리 라인업에 도착하는 선수에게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그 경민 누나 아닐걸요? 민서가? <laughs> 다른 경민님일걸요? 자, 지금 화면에서 사라진 선수는 화이트의 임수현 선수입니다. 오른쪽 피크를 찾아서 떠났네요. 네, 다른 선수들은 왼쪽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오른쪽으로 세트가 들어오는 걸 본 것 같죠, 선수들이? 네, 패들 하지만 가지 않습니다. 다시 패들을 시도해보지만 가지 않는 레드 조준희 선수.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는 라인업. 네, 지금 레드의 조준희 선수가 올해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1위를 했고요. 화이트의 임수현 선수가 3위. 국가대표 선수가 2명이나 포진되어 있는 1조. 네, 또 블랙 최재영 선수 봤나요? 지금 경기장을 굉장히 넓게 활용하고 있는 남자 숏보드 1조 선수들입니다. <clears throat> 아마 여자 경기나 아니면 롱보드 경기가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와! 김상우다! 화이팅! <laughs> 배고픈 김상우 선수 다음 2조 라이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2조 선수들의 목소리가 얼핏얼핏 들리고 계시죠? 네, 지금 세트가 오고 있습니다. 선수들 가고 있고 블랙 최재영 가나요?
네, 블랙
아, 네, 파도가 밀어주지 않네요.
받지 않습니다.
네, 그것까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따로 저한테 전달을 해주시지 않은 상황이라서요. 네, 회장님이 오시거나 아니면 잠시 쉬는 시간이 네, 되면 제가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선수들. 지금 가장 왼쪽에는 블랙 최재영 선수가 파도를 기다리고 있고요. 그 뒤를 따라서 선수들이 왼쪽 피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경기 시간은 7분 남아 있습니다. 네, 블랙 패들합니다.
블랙 최재영, 네, 파도 잡았습니다.
테이크오프.
거품 밟고 top turn 내려오는 최재영 선수 마무리까지! 네, 친구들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임수현 선수!
네, 이어서 화이트.
아, 네, 좋은 파도 잡았죠? 아, 시원하게 내려온 줄 알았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는 아쉬운 라이딩. 자, 지금 블랙 최재영 선수가 있는 쪽으로 세트가 오는 것 같은데,
네, 현재 레드 조준희 선수가 선두를 달리고 있고요.
입점 한번 한 거 됩니까?
그 뒤를 블루 양진혁 선수가 뒤쫓아가고 있습니다.
네, 아직 순위 변동은 없고요. 아, 저 뒤에 또 피크를 본 것 같죠? 선수들이 열심히 패들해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괴롭히지 마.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임페리얼 오션 코리아. 네, 지금 화이트 임수현 선수가 있는 쪽으로도 세트가 오고 있고요. 아, 조금 더 가야 되겠네요. 네, 지금 파도가 약 올리네. <laughs> 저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가면 저쪽으로 오고. 네, 나만 그런 게 아니었네. 네, 프로 선수들에게도 야속한 파도. 네, 지금 선수들이 경기장에 넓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선수들이 지금 바로바로 점수를 알 수 없어서 조금 경기 진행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경기 시간 4분 40초 남아있고요. 네, 지금 두 선수 라이딩을 하려다가 멈췄습니다.
네, 경기, 네, 상황을 알면
프로 숏보드 남자 준결승전 2조 선수 여러분들 중계석 앞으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레드의 하정남 선수, 화이트 김상우 선수, 블랙 김용문 선수, 블루의 이호석 선수.
좀
4명의 선수분들 지금 중계석 앞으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블랙 최재영 라이딩 갑니다. 네, cutback 시원하게 cutback 집중해서 이어가는 최재영.
네, 블랙의 최재영 선수.
네, 거품 밟고 내려오냐?
네, 그리고 블루 선수도 함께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끝까지 못 내려온 최재영 선수. 블루 백사이드로 가는 양진혁. 아이고, 조금 아쉬운 모습이네요. <laughs>
네, 블랙의 최재영 선수와 블루의 양진혁 선수 마지막 웨이브 남겨두고 있습니다.
선수들 좀 점수 카운트랑 네, 지금 누가 앞서고 있는지를 좀 자주 설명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선수들이 경기 진행을 네, 계획할 수 있거든요. 전략 같은 거를. 네, 조금 답답할 것 같네요, 선수들이.
네, 프로 숏보드 남자 준결승전 2조 선수 여러분들 준비 부탁드립니다.
아쉽습니다. 네, 레드! 조준희! 백사이드를 보고 가려고 하는 조준희!
네, 레드의 조준희 선수.
네, 시원한 top turn. 아이고, B끝! 아이고, 김상우 선수 목청이 아주 큽니다. 네, 남자 롱보드 준결승 끝났습니다. 네, 남자 롱보드는 이제 결승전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 명단은 저한테 오지 않았습니다.
네, 좋은 세트가 좀 자주 오지 않고 있어서 선수들이 파도를 집중해서 고르고 있습니다. 명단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프로 숏보드 남자 준결승전 2조 선수 여러분들 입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2조 선수 여러분들 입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1조 경기는 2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1조 경기 2분 남은 상황. 다음 조 선수들이 지금 있어.
화이트,
화이트, 임수연.
임수현 선수,
네, 크게 layback으로 cutback 들어가고요. 네, 성공했습니다. 거품 밟고 마무리하는 임수연 선수. 네, 마무리는 조금 되지 않았지만, 네.
블루.
블루, 양진혁. 좋은 파도 잡았네요. 달려갑니다. Cutback. 끝까지 거품 밟고 다시 이어가는 양진혁 선수.
네, 블루 양진혁 선수 마지막 라이딩을 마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yback으로 임수연 선수의 cutback이 들어갔고요. 네, 마무리는 좀 아쉬웠지만 아주 멋진 maneuver 보여주셨죠.
네, 점프는 세레모니인가요?
네, 아주 최선을 다하고 마무리하는 양진혁 선수.
네, 준결승전 2조 선수 여러분들 입수해주세요.
멋집니다. 보드랑 오늘 저지를 깔맞춤했네요. 파란색으로. 예쁘네요.
네, 경기 시간 1분 남겨두고 있습니다.
경기 시간은 1분 남았고요. 네, 좀 장내 아나운서께서 점수랑 그런 리드 상황 같은 걸 조금 더 잘 알려주셨으면 참 좋겠네요. <laughs> 저도 답답하고 선수들도 많이 답답할 것 같습니다. 네, 현재는 아마 변동사항이 없어서 20분으로 될 것 같고요.
블랙 최재영 선수.
네, 블랙 최재영 백사이드. 네, 아이고 시원하게 쳐보지만 들어와주지 않는 아쉬운 마무리. 저희가 경기 시작 시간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네, 레드.
네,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변동사항들이 있거든요.
계속.
네, 조준희 선수 시원한 백사이드 턴.
오, 좋아요.
네, 두 번 콤보로 연결하는 조준희 선수.
네, 프로 숏보드 남자 준결승전 1조 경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마지막 화이트 선수 5, 4, 3, 2, 1.
임수연! 네! 또 시원하게 거품으로 밟고 내려오는, 네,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임수연 선수.
후후후.
아유, 이번 경기 알 수가 없네요. <laughs> 좋아하고 있는 최재영 선수. 끝나서 속 시원한 것 같죠?
네, 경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남자 숏보드 준결승전 1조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제 2조 선수들이 입수를 했고요.
네, 남자 숏보드 프로 부분 준결승전 2조 레드 하정남, 화이트 김상우, 블랙 김용문, 블루 이호석
네, 프로숏보드 남자 준결승전 1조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입수 중입니다.
네, 네 분의 선수 여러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프로숏보드 남자 준결승전 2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다 잘하셨어요.
선수 여러분들 라인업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시작 시간을 저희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는 점, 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멋진 경기를 펼친 레드 조준희, 양진혁 선수가 인사를 나누면서 나오고 있네요.
네, 준결승전 2조 참가 선수입니다. 레드의 하정남, 화이트 김상우, 블랙의 김용문, 블루의 이호석 4명의 선수입니다.
나란히 클레이튼 서프보드를 들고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